뮤직 비디오. 아르메니아. 아르메니아 싱어? 예, 아르메니아 리이 베리 페, 페, 페이머스, 페이머스 싱어? 페이머 아르메니아? 이리리 시장에서 지금 몇 걸음 안 걸었는데 갑자기 날씨가. 갑자기 확하해졌니다 여기가 지금 지레반의 거의 센터. 센터 포인트? 센터 포인트, 시, 시티 센터라고. 광장인데. 아, 음, 광장이 굉장히 막, 어마합니다 우리나라랑 비교하면 살짝 이, 좀광한거 같네. 그런 데 아, 여기 그, 그거 있었다더라. 민주화 혁명이 있었다더라. 민주화 혁명이? 네. 아. 좀 뜻깊은 장소지, 아르메니아인한테는. 혁명이 있었던 장소. 작년 봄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났던 공화국 광장. 세르지 대통령이 법을 바꾸면서까지 또 장기 집권을 노리자 이를 보다 못한 시민 수만 명은 광장에 모여 민주화 시위를 벌였다. 결국 아르메니아는 시민의 손으로 정권 교체를 이루게 되었다. 아이 그러고 보니 우리나라랑 비슷한 역사가 많네. 저는 뭐 아직 차, 뭐 촬영하나? 와, 카 뭐? 약간 뭐. 뮤직비디오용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 차 어, 같은데? 어, 뮤직비디오. 맞네, 가수네. 와. 뮤직비디오 찍네. 와. 와. 촬영 소품이네 근데 일로 차가 오나 그런가요? 아니지, 저기서 그냥 뭐. 나오는 거. 뭐 하는 거지? 아니, 일로. 여... 와, 수, 뒤에 장비 기다려. 안 끝났네. 차다 나있네. Video. Yeah. Armenian. Armenian singer. Yes. Armenian. Very very famous, famous singer. Famous in Armenia. Mr. Buttar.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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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are you staff or citizen? 매니, 매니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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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어 리스트? 아 투어 리스트 한 비디오 온 거에요 한국 코리아. 코리아. 자 두번째 신 갑니다 자 두번째 갑니다 오 야, 우리 저뮤직비디오출연하면 <laughs> 재밌겠는데? 스 웩스. 아, 멀리 한번 봐주고. 와라 와. 아아 와. 우리 뭐 보실 건가? 베 진짜 저렴해 보이는 거 그런 거는 많지. <laughs> 음, 아니 아르메니아네. No Indian music video? 야야. 인디언 뮤직 비디오? 어. 대기하고 있는 거네, 춤추면서 아르메니아 댄스 동아리 거의 팀이지만. 야, 저기. 야 Ah, sure. yeah. Korean <laughs> from Korean friends from Korea Давай ли Ашок Эге кереխի Аште

One more. Three, two, one. Merci. Merci. When your nights are getting colder